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이 유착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람 몸에서. 그러니까 이제 유착이 떨어지니까 계속 긁어요. 긁어서 만성적인 염증이 만들어져서 그로 인해서 희귀암이 생긴다. 그래가지고 금지가 된 거지만, 그거 말고도 문제가 있다거나 뭐 여러 가지 뭐 성향이 좀 바뀐다거나 또 체형이 바뀐다거나 또 그래서 빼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뒤늦게 시간이 지나면서 구형구축 생기는 분들이 적지 않아요. 이런 텍스처 보형물을 가지신 분들은 어차피 이거 금지가 됐지만, 이거는 텍스처 보형물은 원래는 탁탁탁탁 유착이 돼야 돼요. 유착이 돼서 힘의 벡터를 분산시켜 가지고 구형구축을 적게 오게 한다, 이제 그런 이론으로 만들어진 건데, 처음에 몇 달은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이 유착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사람 몸에서. 그러니까 이제 유착이 떨어지니까 계속 긁어요. 긁어서 만성적인 염증이 만들어져서 그로 인해서 희귀암이 생긴다. 그래가지고 금지가 된 거지만, 그거 말고도 어쨌든 이게 유착이 떨어지니까 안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 조금씩 움직이다 보면 주변을 자꾸 긁어가지고 피막에 계속해서 손상을 가게 돼요. 그럼 피막이 점점 더 두꺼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이, 삼 년 또는 오, 육 년, 칠, 팔 년 지나서 뒤늦게 구형구축이 생겨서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텍스처랑 스무스의 다른 점은 스무스에다가 오톨도톨한 걸 하나 더 깐 거예요. 그게 텍스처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구형구축이 좀 생기니까 그 다음에 텍스처를 개발해가지고 구형구축을 적게 오게 한 거죠. 근데 수많은 논문들이 더 이게 구형구축이 적다고 증명을 했지만, 그게 이십 년 지나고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가 뒤늦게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의학은 백 퍼센트가 없어요. 다 믿을 수 있는 건 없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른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쨌든 텍스처 보형물을 집어넣는다 그러면 언젠가는 문제가 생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겁을 주고 싶진 않은 거예요. 환자한테 겁을 주고 싶진 않은데 어쨌든 문제가 있을 수는 있다, 이걸 알고 계시라는 거죠. 그 이거를 문제가 없는데 빼야 된다, 보형물 제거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전 세계적인 합의는 그래요. 컨센서스는 그런데 저희 생각은 언젠가는 결국 문제를 일으키니까 언젠가는 뭐 제거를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구형구축이 심한데 잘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도 <laughs> 되게 많아요. 그 구형구축이 생기거나 그러면 보형물이 접혀요. 접히면 접혀서 찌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 어, 이게 멍울이 만져져요, 이렇게 오신 분들도 꽤 돼요. 진찰을 먼저 해봐요. 기본적으로 초음파를 보기 전에 진찰을 먼저 해보는데 어 이거 보형물 접힌 것 같다고, 어, 구형구축 있으신 것 같은데요, 너무 딱딱한데요, 이제 이런 말씀들 드리죠. 그리고 초음파를 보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기 접혔네요, 어 이쪽도 접혔네요, 이제 이런 거를 초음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죠. 그러면 이제 이게 찔렀던 게 그래서 그랬구나, 그러면은 이 원인을 찾았으니까 그때는 보형물을 뺄 생각 하시는 거죠. 근데 의외로 이런 보형물이 접힌 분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 접혔다고 무조건 또 빼진 않아요. 왜냐하면 접힌 분들이 너무 많아서 보형물 접혔으니까 빼세요, 또 교체하세요, 이렇게 말을 못 하겠어요. 너무 많아서. 근데 그게 어떤 증상을 유발하고 불편함을 유발한다면 그때 보형물 제거를 해야죠. 예. 또 하나는 체형이 바뀌어요. 십 년이 넘어가면 체형이 바뀌어서 일단 처져서 많이 오세요. 십 년이 지나면 출산을 겪는 경우도 많이 있고, 일단 아기를 낳고 나면 가슴이 그냥 완전 할머니처럼 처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가슴 모양이 이상해지니까 뭐 보형물을 빼면서 거상이라도 하시든가 아니면 보형물 교체를 하시든가 그렇게 해서 손을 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결론은 구형구축, 이물감, 세월의 흔적 때문에 체형이 바뀌고 그래서 많이 빼거나 교체를 하시죠.